북한의 미사일 발사 직후 기시다 총리는 북한의 폭거라며 강한 어조로 비난했습니다.
最近の度重なる弾道ミサイルの発射に続く暴挙であり、強く非難をいたします。
일본 방위성은 미사일이 발사된 후 약 20분간 최고고도 1000km로 비행했고 이 중 약 1분 동안은 일본 아오모리현 상공을 통과한 뒤 일본 동쪽 3200km 지점 배타적 경제수역 바깥에 떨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이번 탄도미사일의 비행거리는 4600km로 지금까지 중 가장 길었다고 발표했습니다.
発射地点から着弾地点までの推定距離として発表してきた飛翔距離の中でも、今回の飛翔距離約4600kmは最長であったと考えられます。
북한의 미사일이 일본 상공을 통과한 건 2017년 9월 이후 5년 만입니다. 일본 정부는 곧바로 전국 순간 경보 시스템인 제2얼럿을 발령해 지자체에 미사일 발사 정보 등을 알리고 아오모리현 등의 대피 지시를 내렸습니다. 미 백악관은 북한의 이번 미사일 발사가 위험하고 무모한 결정이라며 강력히 규탄한다는 성명을 냈고 미일 외교장관도 전화회담을 통해 일본의 안보와 국제사회에 중대하고 임박한 위협이라는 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